무언가를 꾸준히 계속하면 사람은 서서히 변합니다. 처음엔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변화일지라도 그것이 오래 지속되면 인생을 바꿀 만큼 커다란 변화가 되죠. 결국 꾸준히 하는 것은 곧 변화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다양한 일을 한결같이 이어가다 보면 처음엔 어렵던 일도 어느새 무의식적으로 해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꾸준히 이어가면서 우리 안의 구조, 즉 습관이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걸 시작하고 싶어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시간 없어. 사실 시간이 나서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시간이 나면 해야지 라는 생각은 결국 평생 실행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해야겠다 마음먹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물론 꾸준히 하는 게 항상 쉽지는 않아요. 가끔은 오늘만 쉬고 싶다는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 쉬려면 내일 쉬자. 오늘은 하자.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결국 오늘을 해낼 수 있습니다. 작은 일을 꾸준히 하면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는 버릇이 생깁니다. 그 과정에서 끝까지 해내는 힘이 자라나고 나는 끝까지 해낼 줄 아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쌓이죠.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주 당연한 사실을 깨닫기 위해 엄청난 시간을 투자하곤 합니다. 결국 인생은 무언가를 기꺼이 꾸준히 계속하는 과정이라는 것. 그리고 그 꾸준함이야말로 인생을 가장 즐겁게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을 말이죠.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속에 미뤄둔 일이 있나요? 시간이 나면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것 말이에요. 그 일, 오늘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하면 결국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꾸준히 하면 사람이 변한다. 오늘도 내일도 작은 꾸준함이 당신을 변화시킬 것입니다.